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 뉴욕타임스에서 이 시간에는 이걸 해보겠습니다. 이건데요. Inside the lobbying career of Trump's new chief of staff. 아, 가운데 서 있는 여성이 이제 비서실장이죠. 트럼프 대통령 밑에서 비서실장 하실 분인데 이 양반 이야기인데요. 물론 초점은 이제 이 양반이 로비스트로 활동을 좀 했다는 거, 그쪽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하여튼 우리로서는 트럼프의 새로운 비서실장에 관한 이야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Inside the lobbying career of Trump's new chief of staff, chief of staff 비서실장이죠. 새로운 트럼프의 비서실장의 lobbying career, 로비 그 경력, 로비 경력의 내부를 살펴보겠다는 거죠. 내막을 좀 보겠다는 겁니다. Before managing the campaign of President-elect Donald J. Trump, 트럼프의 선거운동을 관리하기 전에요. 수지 와일스, 이 양반이 새로운 비서실장이죠. 수지 와일스가 represented tobacco company and a mining project, 담배 회사와 그 다음에 mining 프로젝트를 대표했습니다. Among others, 여러 가지들 중에서. 그러니까 etc 대신에, 기타 등등 대신에 among others 아주 많이 쓰는 거죠. Susie Wiles' appointment continues a tradition of one-time lobbyists being. 수지 와일스의 임명은요, 계속한다는 겁니다. Tradition of, 전통을 따르는 건데요. 한때 로비스트가 being tapped, tapped 선임되는 거예요. 한때 로비스트로 활동했던 사람이 선임되는 전통을 그냥 계속 하는 것이다. 계속하는 것이다. 이거죠. 어디로 선임되는 거냐면 high level government posts, 고위 정부직, 직책을 위해서 선임되는 거예요. By president from both parties. 양쪽 당의, 민주당, 공화당 할 것 없이 양쪽 정당의 대통령들에 의해서. Donald J. Trump's first presidential inauguration was marked by, 트럼프의 첫 번째 대통령 그 정권 이양은, 그러니까 2016년이요. 2016년 11월 선거에서 당선이 됐는데, 그때 정권 이양은, 대통령으로서 정권 이양 받는 것은 was marked by 또는 뭐 characterized라는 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무엇으로 특징 지어졌다는 거죠. Was characterized by chaos and vows to drain the swamp. 혼란과 그 다음에 맹세들이요. 혼란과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이 맹세입니다. To drain the swamp. 이 늪에서 drain, 물을 다 빼버리겠다는 약속이요. 이 drain the, 늪에서 물을 빼겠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무슨 뜻이냐 하면 워싱턴 DC에서는, 워싱턴 정가에서는 resist the influence of special interests and lobbyists 입니다. 특별한 이해관계요. 특별한 이해관계, 예를 들면 무슨 제약업계라든가 이런 특별한 이해관계라든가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또는 로비스트들의 영향력을 줄이는 것을 drain the swamp 한다 이거죠. 워싱턴의 늪에서 물을 빼버리는 거예요.
네, 그걸 꼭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 맹세 두 가지로 특징 지어졌다. His second transition is moving more quickly. 그 두 번째 이번에요. 정권 이양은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In part because of, 부분적으로는 왜 그러냐 하면 the leadership of a veteran operative. Veteran operative의 리더십 때문에 그래요. Operative 요원이요. 아주 경력이 많은 요원, 어떤 한 사람 요원의 리더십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Who until earlier this year, 이 양반은 until earlier this year, 금년 초까지만 해도 represented special interests, 이 특수 이해 집단을 대표했었어요. Of the sort he had once pledged to curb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The sort, the sort 하니까요. The sort 그랬어요. 그 종류. 그 종류 이렇게 특징 지어졌으니 그 다음에 관계절이 나오는 거죠. 이 관계절에 수식되는 이러한 종류의, 다음과 같은 종류의 특별한 이해 집단을 대표했다는 겁니다. 어떤 종류냐면 he had once pledged, 트럼프가 한때 약속했던 to curb, 줄이겠다는 겁니다. 예, 줄여버리겠다, 세력을 줄여버리겠다고 약속했던 그런 종류의 특수 이해 집단을 대표했었다는 겁니다. The appointment of that operative, Susie Wiles, 그 요원이 바로 수지 와일스인데 이 양반을 appointment, 이렇게 임명한 것은 to be Mr. Trump's chief of staff in the White House, 백악관에서 트럼프의 비서실장으로 일을 하도록, 트럼프가 되도록, 트럼프 비서실장이 되도록 임명한 것은 signals, 나타냅니다. 임명이 나타내는데 that his second term, 그의 두 번째 임기, like his first, 첫 번째 임기처럼 may not be as hostile to, 뭐뭐만큼 적대적이 아닐지도 모른다 이겁니다. As hostile 하면 바로요, 그만큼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as는요, 등위 접속사 as는 예, 그만큼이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그만큼 적대적인 아닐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To special interest, hostile to 누구한테 적대적이니? 예, 특별한 이해 집단들에게요. 무엇만큼 as his campaign rhetoric suggested, 그의 선거운동에서의 주장이 암시하는 것만큼 그만큼은 적대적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It also underscores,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또한 무엇을 강조하는 거냐? 이거 emphasize 또는 highlight, 부각시키는 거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이거 highlight 하는 거다 이거죠. The utility of having advisors who, 뭐뭐한 advisor를 갖는 것의 이런 유용성, 유용성 또는 advantage라는 말이죠. 그런 이점을 부각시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냐 하면 who understand the intersection of politics, business and government. 이 세 가지 intersection을 이해하는 사람, intersection, 그 교차하면 이거 접합이요. 이 세 가지가 맞물리는 것을 어떻게 맞물리는지를 이해하는 사람을, 그런 사람들을 advisor로 갖고 있는 것의 유용성을 강조한다 이거죠.
정치, 사업, 그 다음에 정부 이 세 가지 다 아는 사람이요. 예를 들면 검찰만 아는 사람 이런 거 말고 윤 대통령이든 한 대표든 어느 한쪽만 아는 게 아니고 정치도 알아야 되고 즉 정부 쪽 관공서만이 아니라 사업도 좀 알고 politics도 알고 long time strategist and lobbyist, 오랫동안 전략가이면서 로비스트로 활동해 왔는데 for business interests, 여러 그 기업들의 이익을 위해서요. And political campaigns, 그리고 정치 캠페인을 위해서, 선거운동을 위해서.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는 미스 와일스입니다. 미스 와일스가 주어고 이 앞에 있는 이 명사는 동격 명사고 또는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축약된 관계절이라고 할 수 있죠. 즉 이것이 와일스를 꾸미는 겁니다. 그래요? Long time strategist가 주어가 아니고 미스 와일스가 주어다. Mr. Wiles ran Mr. Trump's campaign. Mr. 트럼프의 선거운동을 지휘했습니다. 이번에요. Run의 과거로 지휘한 겁니다. And the trusted role in the new administration is already evident. 그리고 그녀의 신뢰받는 역할. 누구가 신뢰할까요? 누구에서 신뢰받는다는 겁니까? 트럼프에서 신뢰받는 거예요. 무엇에 있어서의 역할? 새로운 행정부에 있어서의 트럼프에서 신뢰받는 역할이 is already evident. 이미 분명해요. Evident. 분명한. Evidence. 여기서 나온 형용사입니다. 즉, 증거가 있기 때문에 분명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증거가 있는 그런 분명한이요. She's been deeply involved in, be involved in 이거 많이 써야 되는 거죠. 한국 사람으로서는 무엇에 관여하다, 참여하다요. 그녀가 아주 깊이 관여해 왔습니다. Assembling Mr. Trump's new executive office. 트럼프의 새로운 그런 행정부를, 트럼프의 새로운 행정 뭐 조직해도 됩니다. 행정 조직들을 모으는 거예요. 예, 모으는데 깊이 관여해 왔습니다. 새로운 그런 뭐 집행부라는 말이죠. 집행부요. 말하자면요. 회사 같으면 집행부. 집행부를 모은다라는 건 그건 조직한다는 말이에요. 조직한다 있어서 깊이 관여해 왔는데 last week she addressed an influential group of donors in Las Vegas. 지난주에 연설했는데요. 누구한테? Influential group, 영향력이 있는 기부자들. 라스베가스에서 정치 헌금을 한 아주 영향력 있는 그룹들한테 연설을 했는데 saying 뭐라고 그랬냐면 아마 다른 여러 가지 이야기도 했지만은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Trump plan to reinstate, 트럼프가요 reinstate 복원할 계획이라는 겁니다. 복원이에요. Reinstate some of his prior executive orders. 자신의 이전의 행정명령이요. 대통령일 때 발한 행정명령 중에 일부를 복원시킬 계획이라는 겁니다. That President Biden has revoked, revoked 취소시켜버린 거죠.
바이든 대통령이 취소시켜버린 행정명령 중 일부를 복원시키겠다는 겁니다. 취소 불가능, irrevoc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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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C, 취소 불능 신용장이요. Irrevocable이 이 revoke, revoke 취소하다, 취소할 수 없다가 irrevoke. 네, 그래서 취소 불능이 여기서 나온 거죠. Revoke에서 나온 건데요. Miss Wiles, 67, was registered as a lobbyist until early this year. 금년 초까지도 로비스트로 등록돼 있었어요. She didn't sever ties, sever, 자르답니다. 관계를 단절하지 않았어요. Mercury Public Affairs라는 회사와 where 이 회사에서 she began working in 2022, 2022년에 근무를 시작했죠. Until after she was named Chief of Staff on November 7th, 11월 7일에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후까지도 until after 하니까 지명된 비서실장으로, sorry, 비서실장으로 지명된 후까지도 관계를 단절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said two people, 두 명이 그렇게 말을 했다 이거죠. Familiar with the timing, 이 타이밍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그런데 이 사람들이 who spoke on the condition of 무엇을 조건으로 발언을 했죠. Anonymity, 이름이 없는 겁니다. 익명으로요. 그래서 private matter, 이런 사적인 일들을 논의하기 위해서 익명을 요구해서요. 할 수 없이 익명으로 해서 뉴욕타임스에서 two people이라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름을 못 밝힌다 이겁니다. Her appointment continues tradition of one-time lobbyist being, 아까 나온 거와 똑같죠. 그녀의 이런 임명은, 비서실장으로 임명은 전통을 계속하는 겁니다. 무슨 전통? 한때 로비스트인 사람이 being a tapped, 선임되는 거예요. 한때 로비스트였던 선임되는 거 for high level government posts. 이거요. 고위 정부직 직책, 고위 정부 직책을 위해서 지명되는 전통을 계속하는 거다. 그죠? By presidents from both parties. 양당 모두로부터의 대통령들에 의해서. They include, 그들은 포함한다. 론 클라인, 그러니까 이 임명이요. 비서실장 임명. 보다도 뭐 비서실장이요. 로비스트로 활동을 하다가 꼭 비서실장만이 아니고 고위 정부 관료 지낸 사람들은 론 클레인을 포함하는데 이 사람은 who was Mr. Biden's first chief of staff, 바이든의 첫 번째 비서실장이었습니다. Though 그러나 his last disclosed lobbying activity, 그의 마지막 공개된 로비 활동은 was more than 15 years before, 뭐뭐하기 15년 전이었습니다. He took the White House role, 백악관의 역할을 맡기 전에 역할을 맡기 15년도 더 넘은 시점, 15년도 더 지나서 로비스트로 활동하다가 15년 더 지난 다음에 비서실장이 되었다는 거죠.
This so-called revolving door has drawn criticism. 이 소위 말하는 회전문이요. 회전문 인사란 말이죠. 그것이 비난을 끌어들였는데, 왜요? 비난을 끌어들였는데 from government ethics groups. 정부 윤리단체요. 정부 윤리에 대해서 어쩌고저쩌고 공약파시하는 단체들로부터의 비난을 끌어들였습니다. One consumer advocacy group, Public Citizen, Public Citizen이 한 개의 그 소비자 옹호 단체입니다. 소비자 권익 옹호 단체인데, advocacy 옹호하면 되고요. 단체인데, has warned about Ms. Wiles' lobbying background. 이 비서실장의, 신임 비서실장의 lobbying background에 대해서 경고했고, and demanded, 강력하게 요청했어요. She recuse herself. Recuse가 뭔데? Recuse라는 동사예요. 복수동사 아니냐? 주어가 3인칭 단수 왜 동사 끝에 s 안 붙이지? 왜 복수동사를 썼니? 하면 recuse는 복수동사가 아니고 원형입니다. 왜 원형이니? Demand 뒤에서는 원형이에요. 요구하다 뒤에서는 recuse herself from, 이건 자꾸 나오는 거죠. 자신을 배척해라는 겁니다. 예. 김판사 앞에 지금 잡혀온 범인이 말이죠. 김판사 앞에 잡혀온 범인이 김판사의 옛날 애인이었어요. 그러면 김판사는 이 사건 재판으로부터 자신을 배척해야 됩니다. 배척해야 돼요. 자신을 배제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소비자 단체가, Public Citizen이라는 소비자 단체가 강력하게 이 비서실장이 뭐를 자신을 배척해라. Policy matter, 정권, 아, sorry, 정책 문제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정책이라는 거죠. 정책 관련 이슈들에 대해서 어떤 정책 관련 이슈냐면 that might affect her former clients. 자신의 이전의 고객들, 자신의 고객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policy matter로부터는 이게 자신의 관여를 배척시켜라. 그러면 비서실장 역할을 못하는 겁니다. 비서실장은 이제 뭐 모든 것에 다 관여해야 되는데 그 관여, 옛날 고객한테 하고 관련되지 않은 거 찾기 어렵겠죠. By putting a corporate lobbyist in charge of his administration, 이거 corporate lobby, 기업 로비스트를 집어넣는 건데 in charge of his administration, 자신의 행정부에 대해서 책임을 지도록 in charge of, responsible for죠. 책임이 있는. 그러니까 기업의 로비스트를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자신의 행정부의 책임 있는 자리에다 갖다 놓음으로 해서 with his first act, 자신의 첫 번째 행동으로서 as president-elect, 대통령 당선인으로서의 첫 번째, 맨 처음은 아니지만 거의요. 아주 그 초기에 조치한 것 중에 하나가 비서실장 임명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Trump is hanging for a for sale sign. 트럼프가 지금 매달고 있다는 겁니다. For sale sign을 판매 중입니다.
판매 중이라는 사인을 매달고 on the front door of the White House, 백악관 정문에다가 판매 중입니다. 우리 잼 팔아요. 우리가 집에서 만든 빵 팔아요. 기타요. 요구르트 팔아요. 이렇게 판매 중이라는 사인을 내걸고 있습니다. 존 걸링가, who investigates corporate influence on elections and government, 이 사람이 조사하는 사람인데 기업의 영향을요. 어디에 미치는 영향이냐? 선거와 정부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는 사람인데 at the organization, 이 조직에서, 그 위에서 말한 그런 조직에서요. 예, said in a 성명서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Other ethics experts are more willing to withhold judgment. 다른 이 윤리 전문가들은 뭐뭐 할 의향이 더 많으냐면 withhold judgment, 판단을 withhold, 유보할 의향이 더 많은 것처럼 보여서 그 사람들은 발언을 아직 안 한다는 겁니다. 좀 두고 봅시다. 이런 태도다 이거죠. They stress the importance of Ms. Wiles' adherence to. 그들은 단 강조를 해요. 중요성을요. Ms. Wiles 새로운 비서실장의 adherence to, 무엇을 준수하는 것 또는 무엇을 지지하는 게 되죠. Ethics guidelines, 이 윤리 지침이요. 정부에서 윤리에 관한 지침을 발행하는데 그것을 여기서는 준수라고 그래야 되겠네요. 준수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Under which, 이 지침에 의거하여 most presidential administration, 대부분의 대통령 그 행정부들은 require that, 다음과 같은 요구합니다. 그러면 원형 동사가 또 나오겠네요. Require that, that 이하를 요구하다 그러면 employees recuse, 이 recuse가 바로 원형입니다. 직원들은 recuse themselves, 자신을 무엇으로부터 배척해라 이거죠. From matters related to their past employment, 과거의 고용과 관련된 일들로부터 자신을 배척시켜라 이겁니다. For at least the previous, 최소한 전년도에. 이 회사를 한 10군데 다니잖아요. 요새는요. 부지런한 사람은 10군데 다니죠. 옛날에는요. 회사 세 군데 이상 옮긴 사람하고는 말도 섞지 마. 그랬는데 요새는요. 그런 사람 어디 박물관이나 가서 찾는 거죠. 하여튼 최소한 작년 1년 동안의 과거의 고용과 관련된 Mr. Trump's team has indicated, Mr. 그 정권 이양팀은 그동안에 다음과 같은 시사를 한 바 있습니다. It plans to release such guidelines. 이러한 지침을 공개할 계획이다 이겁니다. John Delaney, the former mayor of Jacksonville, Florida. 플로리다주에서 가장 큰 도시가 잭슨빌입니다. 플로리다의 북쪽에 있죠. 플로리다 주에서 꽤 북쪽에 있는 잭슨빌이라는 도시가 인구가 가장 큰 도시인데 이 도시의 전 시장이 존 딜레인인데 이 사람이 who hired Miss Wiles 3 decades ago, 지금부터 30년 전에 미스 와일스를 채용한 사람인데 as his communication director, 그 첫 번째는 이제 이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 디렉터로 채용을 했어요. And later 나중에는 appointed her as his chief of staff. 나중에는 자신의 비서실장으로 임명을 했는데 존 딜레이니가 뭐라고 그랬냐면 he didn't think of her as 자기는요 이 지금 비서실장을 미스 와일즈를요, 와일즈를 무엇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As a back slapping, back slapping 할 때 이 back이 등짝입니다. 등짝을 딱 치고요. 치면서 아 깔깔대고 아주 활달하게 어이 뭐 친구야 어쩌고 해가면서 능청 떠는 넉살 좋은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이겁니다. 네, 걸핏하면 한 만나고 한 10분 만에 등짝 딱딱 두들기면서 우리 뭐 친구하자 어쩌고 형님 동생 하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사람 또는 fundraising 또는 이런 모금 행사를 한다든가 아니면 delivering envelopes of campaign checks 선거운동의 그 수표 봉투를 전달하고요. 그러니까 선거 자금 뭐 전달하고 그런 종류의 로비스트는 아니라는 겁니다. 예, 조용히 뒤에서요 작전 짜고 이런 사람이죠. Mr. Trump calls her the Ice Maiden. 트럼프는요 이 새로운 비서실장 미스 와일즈를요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Ice Maiden, 얼음 숙녀다 이겁니다. An affectionate nod, affectionate 애정이 담긴, 애정이 듬뿍 담긴 nod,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거니까 승인이에요. 지지입니다. 뭐 찬성이에요. 예, 애정이 듬뿍 담긴 그런 지지의 표시입니다. To her reserved nature. 그녀의 좀 내성적인 성격이요. 성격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애정이 담긴 그런 승인입니다. Ice Maiden이라고 한 게 얼마나 내성적이냐 하면 당선된 날 밤에 이 비서실장 미스 와일즈가 선거 전략을 총괄했기 때문에 선거에 아주 최대의 공을 세운 여성입니다. 이 여성한테 마이크를요, 일곱 번이나 마이크에다 대고 한 말씀 해보세요 하고 트럼프가 직접 요청을 하는데도 일곱 번을 요청하는데도 끝끝내 거절하더라고요. 이렇게 앞에 나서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인데 Miss Wiles spent most of her political career, 자신의 정치 경력의 대부분을 어디서 보냈냐? 뭐 하느라고? Spend 뒤에는 ing가 나오죠. 뭐 하느라고? Working on Republican campaigns. 공화당 사람들이 선거운동에 작업하느라고요. Or in local and federal government offices. 아니면 지방 또는 연방 정부에서요. 네, 그래서 여기 이 여성이 와일스고 브라이언 휴즈. 네, 잠깐만요. 네, 이메일을 잠깐 확인할 게 있어서.
예. 오케이. Brian Hughes, a spokesman for the transition, 이 정권 이양팀의 대변인이 브라이언인데, said in a 성명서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Ms. Wiles has an undeniable reputation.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Of the highest integrity. 가장 고도의 진실성 and steadfast commitment. 아주 steadfast, 아주 그냥 변함없는, steadfast, 변함없는, 꾸준한 commitment, 공약이요, 약속이요. To service, 이 봉사에 대한 변함없는 그런 약속, 이 두 가지요. Highest integrity and steadfast commitment, 이 두 가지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Both inside and outside government, 정부 내외에서. And she will bring the same integrity and commitment. 그리고 그녀는 이 똑같은 진실성과 그 다음에 약속을 가지고 올 거다. As she serves President Trump in the White House. 그녀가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모시고 있는 동안에 할 것이다. 이거죠. During his recent campaign, 트럼프의 최근의 캠페인 동안에 Trump continued to voice skepticism about lobbyists. 트럼프가 계속해서 이 로비스트들에 대한 회의론을 계속해서 표명했습니다. 표현했다 이거죠. 예, 그리고는 로비스트 어쩌고 저쩌고 막 쭉 나오는데 이하는 생략하기로 하고요. 예, 수고했습니다.